사진기능사 기출복원 문제 정답 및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컬러 필름 현상 시 발색 현상 죄악의 산화생성물과 반응하여 색소 화상으로 바뀌는 것은? 정답은 커플러입니다. 문제 이 번. 대형 카메라의 장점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은 무브먼트를 이용한 원근감의 해방을 이룰 수 있다. 입니다. 대형 카메라는 필름이 크고 섬세하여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문제 삼 번. 컬러 필름은 색온도에 따라 각각 특유의 색상으로 감색된다. 다음 중 가장 높은 색온도를 나타내는 광원은? 정답은 눈, 비오는 날의 야외 광선입니다. 눈, 비오는 날의 야외 광선은 만에서 만 이천 케이로 보기 중 가장 높은 색온도를 나타냅니다. 문제 사 번. dithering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은 제한된 픽셀의 수를 증가시켜 이미지의 해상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dithering은 픽셀이 아닌 제한된 컬러를 사용하여 본래의 높은 비트로 된 컬러의 효과를 최대한 살리는 영상 처리 기법입니다. 문제 오 번. 빛이 한 물질의 경계면에 입사할 때 그 단색광의 진동수가 변하지 않고 빛이 되돌아오는 현상은? 정답은 반사입니다. 문제 육 번. 파장이 가장 짧은 색상은? 정답은 보라입니다. 빨강에서 노랑, 파랑, 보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집니다. 문제 칠 번. Focal plane 셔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정답은 플래시 동조 촬영 시 전 셔터 범위 내에서 촬영이 가능하다입니다. 이것은 렌즈 셔터의 특징입니다. 문제 팔 번. 조지 이스트먼에 관한 내용이 아닌 것은? 정답은 최초의 전쟁 사진을 기록입니다. 영국의 공식 사진가로 천팔백오십오 년 크리미아 전쟁에서 최초의 전쟁 사진을 기록한 것은 로저 펜턴입니다. 문제 구 번. 노출량은 빛의 세기와 셔터 스피드에 비례하지만 노출 시간이 극도로 길거나 짧은 경우 노출 부족이 생기는 현상과 관련이 있는 것은? 정답은 상반측 불괴입니다. 문제 십 번. 파일 포맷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티아이에프에프, 티지에이라고도 하며 손실 압축 방식이지만 파일 용량이 작아 웹상에서 많이 사용된다입니다. 티아이에프에프는 호환성이 뛰어나 매킨토시용 프로그램 등에서 호환이 되며 이미지의 질을 손상시키지 않는 무손실 압축으로 엘제트더블유라는 압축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문제 십일 번. 대형 카메라의 무브먼트 중 피사체의 수평축 방향에 작용시키는 것은? 정답은 시프트입니다. 시프트는 왜곡이나 초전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영상의 위치를 좌우로 이동시키는 기법입니다. 문제 십이 번. 필름이 일정한 양의 빛에 대하여 어느 정도 민감하게 반응하는가의 정도를 의미하는 것은? 정답은 감광도입니다.
문제 십삼 번. 디지털 출력 장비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은 디지털 프린터입니다. 디지털 출력 장비에는 디지털 프린터, 모니터, 플로터 등이 있습니다. 문제 십사 번. 이란 반사식 카메라에서 카메라의 내부로 빛이 들어오는 순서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렌즈, 반사경, 펜타프리즘, 뷰파인더 순입니다. 문제 십오 번. 색광의 삼원색을 같은 밝기로 혼합하면 나타나는 색광은? 정답은 백색입니다. 문제 십칠 번. 집광식 확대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정답은 콘트라스트가 강한 사진을 만들 수 있다입니다. 문제 십구 번. 디지털 노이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은 주로 저감도 설정에서 나타난다입니다. 디지털 노이즈는 주로 고감도 설정에서 나타납니다. 문제 이십 번. 포토샵 중 어도비 카메라 로의 워크플로우 옵션에서 설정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감도입니다. 워크플로우 옵션에서는 색공간, 비트심도, 사이즈, 해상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기능사 기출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진기능사 기출문제 및 해설은 에듀채널 사이트를 참고 바랍니다.